퇴직금은 사라졌지만 돈이 사라질 이유는 없습니다. 은퇴 후 수입이 끊겼다고 해서 인생이 멈춘 건 아닙니다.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돈의 지혜를 배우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은퇴 후에도 돈이 모이는 사람들의 5가지 습관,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퇴직금은 사라졌지만 돈이 사라질 이유는 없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되는 진짜 재테크, 은퇴 후 돈이 모이는 5가지 습관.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는 돈이 어디로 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돈이 모이는 사람은 반드시 기록을 합니다. 지출을 줄이려 하지 말고 소비의 이유를 기록하세요. 지출을 줄이려 하지 말고 왜 썼는가를 기록하세요. 기록은 돈의 거울입니다. 은퇴 후엔 얼마 버느냐보다 어디로 흘러가느냐가 중요합니다. 돈의 흐름을 한눈에 그려보세요. 그 순간부터 불안이 줄어듭니다. 돈은 숫자가 아니라 흐름입니다. 한 달에 한 번 내 돈의 방향을 점검하세요. 진짜 절약은 돈을 안 쓰는 게 아니라 의미 없는 소비를 멈추는 것입니다. 당신의 지출이 행복으로 이어지는가 한번 물어보세요. 소비 후 행복 점수를 매겨보세요. 7점 이하라면 그건 진짜 행복이 아닙니다. 챕터 4 꾸준함의 힘 1600만 2100. 돈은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오래 지키는 사람이 모읍니다. 하루 10분의 꾸준함이 당신의 인생을 지켜줍니다. 꾸준함은 가장 강력한 복리입니다. 돈보다 중요한 건 리듬입니다. 돈은 결국 도구입니다. 그 도구를 움직이는 건 당신의 습관입니다. 기록하고 흐름을 읽고 의미를 찾고 꾸준함을 지키는 사람, 그 사람이 바로 은퇴 후에도 돈이 모이는 사람입니다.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평안을 만듭니다. 돈은 사라져도 지혜는 남습니다. 오늘의 습관이 내일의 평안을 만듭니다.